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니 죽지 아니하리라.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십자가로 승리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도우심에 존귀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하나님, 한 주를 살면서 성령의 도우심보다는 내 힘을 의지하고 교만했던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
말씀을 듣고 깨달음에 만족하는 데 그치고 말씀을 실천하지 못한 불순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시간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게 하여 주시고 매 순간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안에 거하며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게 하옵소서.
아멘.
부활의 기쁜 소식을 주신 하나님, 예수님의 부활이 나라와 민족 열방을 향해 전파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일신교회가 아버지 마음으로 영혼 구원의 일에 열심을 다하게 하옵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한 뜻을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믿음을 주옵소서.
아멘.
부활의 메시지를 선포하실 윤동규 목사님에게 은혜를 주셔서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부활의 복음을 전하실 때 능력을 주옵소서.
아멘.
듣는 저희들 각자의 삶 속에서 적용하며 실천하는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을 찬양하는 호산내 찬양대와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부활의 능력을 주셔서 영적 싸움에서 이기게 하시고 온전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아멘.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